진화시키기 개빡센 포켓몬? 그건 바로 빠모트입니다. 빠모트가 빠르모트로 진화하기 위해서는 Let's Go 모드에서 1000보 이상 걷고 레벨업을 해야만 빠르모트로 진화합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졸라 힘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러 방법을 써왔지만 전 이 방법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방법은 바로 마리네이드 마을 빨간색 지붕이 있는 오토바이 주차장에서 빠모트를 먼저 Let's Go 모드로 실행시킨 다음 미라이돈 또는 코라이돈을 타고 이 빨간 지붕으로 올라가 좀만 와리가리를 쳐주면 빠모트가 그 자리에서 겁나 뱅글뱅글 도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 상태를 약 10분간 방치하고 난 뒤 빠모트에게 경험 사탕이나 이상한 사탕으로 진화를 시켜주면 전보다 훨씬 쉽게 빠르모트로 진화가 가능합니다. 바로 이렇게요. 그런데 이 방법을 쓰다 보면 빠모트가 그 자리에서 잠들거나 나의 시야에서 사라질 때가 있는데, 이때는 또 이렇게 와리가리를 쳐주면 또 다시 제자리에서 뺑글뺑글 돈답니다.